반응 못하죠? 반응을 할 수가 없다. 암살 한번 해보자. 좁혀져서 <laughs> 죽습니다. 심장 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오케이, 웩구. 이번 판은 검은향과 고통의 흔적을 이용해서 심장 소리와 안광을 가리고 암살하는 세팅. 검은 향을 같이 끼운 이유는 죽여달라는데? 자기 죽여달라는데. 판자를 빼는 것도 나쁘지 않은데? 부게를 빼려고 하는 것 같은데 좋은 선택은 아니야. 자, 이제 이거를 차면은 심장 소리가 안 들려. <laughs> 이렇게 다친 애가 살리러 왔거든? 레베카? 아니고. 이렇게 요걸로 암살 한번 해보자. 자, 까면은 소리가 안 들리니까 <laughs> 이렇게 암살. 좋아. 상황이 너무 괜찮고 다들 도망가느라고 도망갈 수밖에 없지. 그냥 때려도 죽는 건 매 한 가지. 자, 좋아. 요거를 요 고통의 흔적 쓰면은 아주 맛있겠다. 아, 왜 애들이 뭐 쪽을 못 쓰는데? 거리부터 벌려야지 왜 기다리는 거지? 거리부터 벌려야지 왜 기다리는 거야? 칼찌도 아닌데 왜 기다려? 아무나 백환생이구만. 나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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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봐. 감지 불가능! 반응 못하죠? 반응을 할 수가 없다. 너 혼자 자꾸 터트려. 팡 팡. 구하러 오는 애 자연스럽게 그냥 가네. 빨리 살려 살려 살려. 나도 점수를 먹어야 되니까 좀 봐주면서 암살 한번 해보자. 자, 이렇게 가면 거리가 좁혀져서 <laughs> 죽습니다. 심장 소리가 안 들리기 때문에 요게 감지 불가능 세팅이다. 들면 구하러 갈 수밖에 없거든. 조금만 기다렸다가 암살로 가자. 지금 암살. 일로와. 대처를 전혀 못하죠 애들이. 이 심장 소리에 의지하기 때문에 이게 안 들리면은 대처를 할 수가 없어요. 저쪽으로 한 번도 안 넘어감. 이쪽으로 처음 넘어옴. 이쪽 맵 이쪽으로. 웩구 발전기 한 개 돌리고 all kill. 오케이, 이렇게 해서 all kill입니다. 재밌었습니다.